네, 저희 집이 지금 강마루를 깔아놨는데 이게 가구가 이렇게 무거운 게 자꾸 닿으면은 찍혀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구 뭐 상다리나, 그러니까 식탁 다리나 의자 발 같은 데다가 뭐 요런 거, 뭐 요런 걸 붙이든지 뭐 요런 거를 붙여보든지 얼마 안 하거든요. 요런 거 하나에 뭐 천 원, 이천 원 사이? 요거는 사천 얼마 했던 것 같고 한번 붙여보려고요. 강마루가 생각보다 잘 찍힙니다. 바닥이. 제가 예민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이사 오면서도 좀 많이 찍히고 이런저런 작업하고 가구 옮기고 할 때마다 자꾸 찍히는 게 보여가지고 한번 이런 걸 붙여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소형 식탁 다리에다가 이걸 붙여봤는데 이게 사이즈가 딱 맞네요. 이게 가로 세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. 네, 좀 저렴한 걸 샀더니 Made in China, 역시 차이나고요. 네, 요거는 지금 가구 위쪽에, 그러니까 가구 위에 각지는 부분에 이제 아이들이나 뭐 이렇게 안 부딪히도록 이렇게 붙이는 건데, 저는 이게 바닥이 하도 찍히니까 가구를 좀 이렇게 저렇게 배치도 하고 막 이럴 때마다 불안해 가지고 바닥에다가 가구가 이렇게 세우는 가구인데 요 바닥에다가 이런 걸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가구 바닥에 이렇게 고무를 붙여봤는데, 어, 잘 붙었고요. 이게 고무 안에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다 잘라져 있어요. 네, 이런 걸 사면, 네, 이런 거나 이런 걸 사면은 다 이 안에 하얀 거 보이세요? 여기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다 들어 있어 가지고 붙이기 쉽습니다. 그냥 떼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, 어, 잘 붙었고요. 이렇게 한번 네, 세워보니까 아, 세게 그냥 움직여도 안 찍힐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. 네, 요것도 이제 저기가 위고 여기가 아래인 그런 가구인데 위아래가 없나? 어, 위아래가 똑같네요. 어쨌든 그런 가구인데 이것도 요 바닥에다가 고무를 붙여가지고 세게 뭐 이동을 해도 세게 바닥에 놔도, 어, 바닥에 안 찍히도록 그렇게 이런 고무를 붙이겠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고무 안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그냥 붙이면 됩니다. 양면 테이프도 다 이거 사면 같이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붙이고, 예, 하나하나씩 모서리에 다 붙이면 됩니다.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구를 이렇게 자주 옮기고, 이게 옮길 때마다 이렇게 모서리 진 부분에 자꾸 바닥이 이 강마루가 찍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, 뭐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. 네, 근데 저는 그냥 하는 겁니다. 보통 이제 요 모서리 부분이 이제 위쪽에, 위쪽에 모서리 부분에 붙이는 이런 고무인데 아이들이나 이렇게 안 다치도록, 근데 저는 그냥 바닥에 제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가구 다리 부분에는 이런 거를 붙이면 되거든요. 바닥 보호대. 이것도 사이즈별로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래요. 그럼 각자 뭐 가구 다리에 맞춰서 붙이면 되고, 뭐 이런 쪽도 지금 가구를 옮길 때 이런 다리 때문에 바닥이 많이 찍힙니다. 마루바닥이. 그래서 이런 거 사이즈를 뭐 대충 맞춰서 세, 맞춰서 사가지고 붙이면 됩니다. 네, 요런 건 그냥 바로 그냥 떼서 붙이면 돼요. 요 밑에 그냥, 예, 끈끈이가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요런 식으로, 그리고 바닥이 길쭉하니까 저는 두 개를 붙이겠습니다. 네, 요런 식으로 붙이면 아무래도 이게 끌고 가기도 쉽겠죠? 여기가 그 폭신폭신하게 돼 있으니까 덜덜덜 끌리지 않고 가구를 옆으로 밀어도 부드럽게 밀려갈 거고, 이렇게 좀 바닥에 내려놓는다고 할 때도 음, 이게 푹신푹신하니까 바닥에, 마루바닥에 손상이 덜 갈 겁니다. 네, 이쪽 가구 다리 바닥에는 다 붙였고요. 그럼 이렇게 옆으로 밀어도 부드럽게 잘 움직이죠. 이렇게 좀 놔도 좀 바닥에 좀 덜 찍힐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그거에 얼추 맞는 요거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거의 뭐 한 십 초 만에 다 붙였고요. 이렇게 해서 세워놓으면 되고, 아까 그 가구처럼 옮기기도 편해지고 마루바닥 찍힐 염려도 줄어든다. 예. 이상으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